자, 시월 이십오일자 엔비에이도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NBA 오늘 경기들은 뭐 두 경기밖에 없어서 데이터가 따로 안 나갔었는데, 어, 이거는 데이터 내일은 따로 나가고요. 경기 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어, 그 코멘트 적어드린 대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두 경기 뭐 두 경기 다 연장 가면서 완전 꿀잼 경기들이었죠. 사실 인, 그 뭐야 인디애나랑 오클은 자유투를 너무 많이 불어서 꿀잼 경기는 아니었고, 어, 골스랑 덴버가 너무 꿀잼 경기였고, 어제 인디프렌 오버 너무 좋아 보였는데, 어, 뭐 안 들고 간 거 조금 아쉬웠습니다. 아쉬웠지만 내일도 괜찮은 경기도 몇 개 보여서 좀 후딱 봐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어, 올랜도 대 애틀란타 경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라인업은 오늘 조금 빨리 봐드려야 돼갖고 일일이 안 띄워드리겠습니다. 일단 올랜도 뭐 석스, 베인, 그리고 바그너, 방케로 다 있다 보니까 제가 베인 영입을 정말 잘한 것 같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때 올랜도 프리뷰 하면서. 근데 아니나 다를까 직전 경기에서도, 어, 상당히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베인이. 어, 어쨌든 올랜도가 지난 시즌에 정말 약했던 부분이 이제 외곽적인 부분, 음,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는데, 어, 외곽에서 이제 베인이 있다 보니까 훌륭한 삼 점 슈터잖아요. 어, 훌륭한 삼 점 슈터다 보니까, 어, 삼 점도 오십 퍼센트 확률로 다 넣어줬고요. 그리고 바그너랑 방케로, 제가 동부에서도 이제 꽤나 빼어난 이제 원투 펀치라고, 어, 말씀을 드렸는데, 얘네가 사실 이날 자유투랑 좀 중요할 때 조금 턴오버도 많고 했거든요. 그래도 이십사 득점씩 해주면서 좀 이상적인 원투펀치, 좀 볼 분배도 가져가면서 괜찮았다. 어, 그리고 수비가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긴 했어요. 지난 시즌에 좀 늪농구를 하던 올랜도였는데 이번 시즌 프리시즌부터 막 엄청 점수 내고 하더니, 어, 마이애미랑도 좀 점수 자체가 엄청 낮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조금 공격적으로 성향이 바뀐 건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애틀란타 자체도 얘네는 워낙 그 좀 빠른 농구의 템포를 추구하고 삼 점 시도 많이 가져가고 하다 보니까 내일도 저는 마이애미전이랑 좀 비슷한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오버를 보고, 그리고 애틀란타가 이 토론토랑 붙는 걸 보니까 막상 아직까지 좀 합적인 면에서, 어, 조금 호흡적인 면에서는 조금은 아쉬운 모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경기는 저는 올랜도 보고 싶습니다. 올랜도가 또 홈에서 워낙 경기력이 좋고 지난 시즌도 홈에서 너무 좋았고 마이애미 상대로도 끌려가다가 결국 역전한 게 저는 진짜 홈이어서 가능했다. 원정이었으면 역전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랜도 승에 마이애미 승에 오버 봅니다. 그리고 토론토 밀워키 한번 봅시다. 토론토가 아, 얘네가 꽤 괜찮더라고요. 음.
일단 뭐 베럿이랑, 어, 스카티 반즈랑, 어, 얘네도 좋은 모습 보여줬고, 잉그램도 뭐 적재적소에 미드레인지 넣어주면서 이 점도 꽤나 괜찮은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어, 그리고 뭐 야코퍼들도 괜찮았고요.
샤르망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나름 내외곽 밸런스가 나름 괜찮더라고요. 인사이드 득점도 상당히 많이 가져가고 외곽 시도를 엄청 많, 엄청나게 많이 가져가지는 않아요. 삼 점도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 거의 이 점 위주로 풀어가면서 백삼십팔 득점이나 했거든요. 물론 애틀란타의 수비가 많이 아쉬운 것도 있었지만 어, 그래도 꽤나 이 점 싸움, 이렇게 인사이드 싸움에서도 강점이 있다. 그리고 지금 밀워키 자체도 어, 터너가 있지만 터너가 얘가 block을 되게 많이 하긴 하지만 수비 자체가 막 엄청나게 좋은 이제 센터는 아니거든요. 어, 그래서 어, 밀워키도 이제 터너와의 호흡적인 부분이 막 엄청나게 좋아 보이고 그러, 그래 보이진 않았어요. 사실 워싱턴 정도, 워싱턴 전도 이제 쿤보에 좀 캐리가 있었고, 밀워키도 조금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조금은 지켜봐야 될 것 같지만 그래도 내일 원정 가서 저는 밀워키가 또 워낙 이 토론토 상대로는 강했기 때문에 지난 시즌도 뭐, 어, 세 번이나 잡아줬죠. 다 잡아줬기 때문에 저는 이거 그래도 밀워키가 토론토 상대로는 좀 강했어가지고 밀워키 한번 보겠습니다. 밀워키 승의 프랜승 그리고 오버 볼게요. 기준점 바뀌어도 오버 봅니다. 조금 올랐는데. 그리고 닉스 대 보스턴 보겠습니다. 제가 직전 이 닉스 경기 때 일 순위로 닉스를 알려드렸거든요. 어, 왜냐면 클리블랜드 상대로 역배 받아도 클리블랜드 갈랜드도 안 나오고, 그리고 닉스가 보강을 꽤나 괜찮게 했다. 음, 이제 그 야부셀레도 데리고 오고, 그리고 조던 클락슨도 데리고 오고. 근데 제가 얘네가, 얘네는 진짜 잘 데리고 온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이 두 명의 활약은 개막전 때 그렇게 크게 있진 않았어요. 조던 클락슨도 뭐, 어, 사 득점에 그쳤고, 그리고 마이크 브라운이 감독으로 오면서 어쨌든 이 작년 티보듀 감독이 주전을 너무 갈아댔잖아요. 근데 사실 마이크 브라운 감독 자체도 새크라멘토 때 이 티보듀 감독 못지않게 주전을 엄청나게 갈아댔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도 그게 세크라서 그런 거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세크가, 어, 이 감독이 맡았을 때 백업이 너무 없었어요. 어, 그냥 사람처럼 하는 애들이 없다 보니까 주전을 갈 수밖에 없었다 생각했고, 뉴욕 오면은 그래도 좀 다르겠거니 했는데 사실, 어, 아누노비 삼십칠 분, 브런슨 삼십사 분, 타운스도 뭐 삼십일 분, 타운스는 좀 그래도 관리해 준 것 같고, 어, 그래도, 그래도 티보듀보단 나아 보여요. 어, 그래서 어쨌든, 어, 주전들을 좀 많이 쓰고 있지만 주전들 나왔을 때 경기력이 되게 좋아요. 다만 조금 아쉬운 건 브런슨이 없었을 때 좀 잡히는 그것도 있고, 브런슨이 이날 삼 점이 너무 안 들어갔거든요. 아홉 개 중에 하나 넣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안 좋았지만 그래도 뭐 아누노비도 잘하고, 어, 경기력이 꽤나 탄탄합니다. 특히 수비도 너무 좋고요. 어, 그래서 저는 보스턴은 필라한테 졌죠. 제가 이날도 뭐 필라를 받고 지금 어, 뭐 호포드 나갔지, 그리고 즈루 할러데이 나갔지, 지금 테이텀이 이제 거의 시즌아웃급 부상을 당하면서 후반기에 복귀 가능성이 좀 있긴 한데, 그러면서 올 시즌은 좀 안식년 느낌으로, 어, 애초에 그렇게 가져가는 게 있다 보니까 좀 많이 약해졌어요. 지난 몇 년간은 좀 압도적이었는데 보스턴 이 동부에서는 많이 약해졌고, 그래도 여전히 뭐 프리차드, 브라운, 데릭 화이트까지 여전히 뭐 괜찮긴 한데, 그래도, 그래도 닉스에 비해서는 좀 많이 아쉽습니다. 그리고 또 닉스가 홈이기도 하고, 닉스 승에 마이너스 오버 보겠습니다. 그리고 브루클린 대 클리블랜드는 이거 클리블랜드 봅시다. 이거는, 어, 전력차도 꽤 나고, 브루클린은 저는 올 시즌 거의 뭐 탱킹하지 않을까 싶어요. 멤버가 너무 약하기도 하고, 클리블랜드가 갈랜드가 없지만 그래도, 어, 나머지는 다 있죠. 그래서 클리블랜드 승 마이너스 오버 봅니다. 그러니까 브루클린을 왜 못 보겠냐면, 브루클린이 지금 인사이드 수비가 되게 약하거든요. 되게 약한데 내일 이 모블리랑 이 제럿 알렌 트윈타워 상대로는 숨을 못 쉴 것 같아요. 실제로 지난 시즌에도, 어, 뭐 다 졌고요. 음, 내추럴면에서 다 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클블 볼게요. 그리고 휴스턴 대 디트로이트, 이것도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일단 휴스턴이, 어, 오케이씨랑 이 차 연장 끝에 아쉽게 졌죠. 어, 저는 좀 우려했던 게 이제 그 밴블릿이 시즌아웃 돼가지고 이제 아멘 톰슨을 일 번으로 쓰고, 그리고, 어, 케빈 듀란트를 이 번으로 쓰는 이 라인업이, 그리고 센군 스티븐 아담스를 트윈타워 세워서 극단적인 이제 빅 라인업을 쓰는데, 어, 이게 과연 먹힐까 싶었거든요. 어, 먹힐까 싶었는데 나름 아멘 탐슨이, 어, 삼 점 진짜 이 슛이 없어서 그렇지 수비는 너무 좋고 역시나, 그리고 handler 역할을 나름 괜찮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뭐 휴스턴, 그리고 센군이, 어, 삼 점도 너무 잘 넣고 센군이 상당히 잘 버텨주니까 뭐 듀란트도 당연하고, 그래서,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올 시즌 당연히 뭐 플레이오프는 무난하게 좀 가지 않을까 싶고, 수비가 너무 좋은, 좋아요. 특히 아멘 탐슨 일 번들, 이 일, 이 번 앞선 수비가 너무 좋다 보니까, 디트로이트는 어쨌든 얘네는 커닝햄을 필두로 돌아가는 팀이고, 그리고 인, 지난 시즌부터 인사이드가 되게 좋은 팀이었거든요. 어, 스튜어트도 직전 경기 이십 득점 올려줬고, 듀런도 이십, 십오 득점 올려줬고, 근데 이 휴스턴이 스티븐 아담스랑 이 센군이 버티는 이 인사이드 상대로 디트로이트가 좀 경쟁을 볼 수 있을까 힘들 거라고 봅니다. 거기다 커닝햄을 아멘 탐슨이 좀 맡아서 수비를 한다면, 매치업을 가져간다면 커닝햄도 좀 힘들어할 것 같고, 그래서 이 경기 휴스턴 봅니다. 휴스턴 승의 마인승 언더 볼게요. 두 팀 성향상 오버 보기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저는. 그리고 멤피스 대 마이애미 한번 보겠습니다. 멤피스가, 어, 저는 뉴올이 그래도, 음, 좀 비빌만 하다고 봤는데 어쨌든 어, 지금 이 멤피스가 부상자도 좀 많고요. 어, 그리고 어, 뭐 타이제롬, 제기디, 뭐 스카티 피펜 주니어 지금 다 부상이고 어, 했는데 어쨌든 뭐 케이씨피도 잘해줬고, 음, 그리고 뭐 자모란트, 그리고 웰스가 지난 시즌부터 좀 성장세를 보였는데 어, 삼 점을 오십 퍼센트나 꽂아주면서 되게 잘해줬어요. 그리고 자책주도 있고 하다 보니까 나름 역시나 홈에서는 멤피스도 홈빨 좀 많이 봤거든요. 어, 홈에서는 그래도, 어, 해주더라고요. 근데 역시나 수비에서 좀, 음, 약점을 보였고요. 그리고 어, 경기 템포는 여전히 빠르다. 어, 계속해서 몇 년 동안 비슷한 그런 농구를 하고 있고, 마이애미가 완전 의외였죠. 어, 저는 어, 프리시즌 때도 마이애미 경기 봤을 때 히로 없으니까 정말 답 없다는, 답 없다고 느꼈거든요. 근데 이 노먼 파웰이, 아, 클리퍼스에 있을 때도 너무 잘해줬는데 노먼 파웰이 확실히 너무 좋은 슈터예요. 어, 너무 잘하고 직전 경기도 오십 퍼센트 확률로 삼 점 넣으면서 이십팔 득점. 그리고 뭐 위긴스, 아데바요, 그리고 나머지 미첼, 어, 다비온 미첼, 어, 나머지들도 두 자릿수 이상 기록하면서 은근히 외곽이 좀 터져주고 안정적인 득점 볼륨을 뽑아줬거든요. 전체적으로. 좀 의외긴 했어서 그래도 저는 마이애미는 못 믿겠습니다. 히로 없는 마이애미 라인업을. 어, 그래도 역시나 뭐 감독발을 좀 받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내일도 멤피스가 홈이라 멤피스 한번 볼게요. 멤피스 승에 마이애미 승. 그리고 어쨌든 마이애미가 직전 경기도 올랜도랑 저는 완전 언더 경기 봤거든요. 왜냐하면 지난 시즌 두 팀의 그런 원래 이 그 두 팀의 색깔, 어, 좀 수비적인 성향이 강한 두 팀이다 보니까 그때 기준점이 이백십칠인가 그랬는데 완전 오버가 난 경기였고, 어, 멤피스가 홈에서 워-, 워낙 그 템포가 빠른 팀이다 보니까 그거에 또 맞춰가지 않을까. 올랜도전처럼 되게 빠른 그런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뉴올 대 샌안토니오 볼게요. 야, 이거는 전 뉴올이 지금 뭐 멤버 구성이 나쁘진 않아 보여요. 자이온이 일단 건강하다면. 어, 근데 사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요. 확실히 수비도 너무 약하고. 근데 샌안토니오의 웸반야마가 괴물이 됐습니다, 여러분. 진짜 괴물이 됐어요. 어, 이제 그 뭐 비시즌 때 여기저기 배우러 다니면서 공격 스킬이 너무 늘었고요. 그리고 힘도 있더라고. 힘으로 이렇게 갈매기 미는 거 보고, 아니 갈매기 그 앤서니 데이비스를 털어먹었잖아요. 그럼 저는 도대체 누가 막을까 싶어요. 샌안토니오, 아니 이 웸반야마를. 그래서 슛도 뭐 다 들어가고, 그리고 보통 옛날에 샤킬 오닐이 골밑을 초토화시킬 때 유일하게 막는 방법이 자유투였잖아요. 얘는 슛도 잘해. 자유투도 열한 개 중에 아홉 개 넣고, 어, 야투도 열아홉 개 중에 열네 개 성공시키고 사십 득점 바-, 박으면서 리바운드 열다섯 개 땄습니다. 게다가, 어, 올 시즌 디포이 가장 유력한 일 순위예요. 블로킹 미친듯이 찍어내고 진짜 괴물이 돼가지고, 아, 글쎄요. 샌안토니오도 이거 무시하면 안 된다. 게다가 캐슬도, 어, 지난 시즌 너무 잘했는데 올 시즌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딜런 하퍼, 얘도 이제 올 시즌 그 쿠퍼한테 묻혀서 그렇지 하퍼도, 어, 나름 주목을 받았거든요. 근데 얘도 잘하더라고요. 어, 데뷔전에서 십오 득점 괜찮더라고. 그래서 벤치도 꽤나 쏠쏠한 것 같고, 저는 이거 세나 볼게요. 세나. 어, 내일 웸비 못 막을 것 같습니다. 샌안토니오 승 마인승 언더 봅니다. 그리고 댈러스 대 워싱턴은 이거 댈러스 볼게요. 어쨌든 댈러스가 이 앤서니 데이비스가 웸비한테 너무 닦이면서, 어, 야투도 열여덟 개 중에 다섯 개. 야, 이 갈매기답지 않은 스탯이죠. 어, 좀 닦였고, 어, 너무 그냥 안 좋았어요. 그냥 말려버렸고. 근데 어쨌든 저는 아쉬웠던 점이 이 쿠퍼 플래그, 얘 일 순위 얘도 주목을 되게 많이 받잖아요. 근데 얘한테 왜 이렇게 handler 역할을 많이 맡기지 싶었거든요. 얘가 그 이 handler 역할로는 좀 많이 불안하더라고요. 많이 불안하고 어쨌든 수비는 괜찮아가지고 조금 handler를 맡겨야 되는데 사실 handler 해줄 러셀 기용을 너무 적게 한 게 아닌가. 저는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다. 어, 그래도 어쨌든 워싱턴 상대로는 그래도, 어, 앤서니 데이비스나 뭐 나머지 애들이 날뛸 수 있기 때문에, 워싱턴이 또 골밑도 너무 약하고 하기 때문에 내일은 갈매기가 좀 날뛰지 않을까 싶네요. 댈러스 승 마헨 언더 봅니다. 그리고 레이커스 대 미네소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레이커스도 지금, 어, 르브론이 없죠. 그리고 돈치치 혼자 이끌고 가기에는 에이튼이나 뭐 나머지 자원들 리브스 빼고는 나머지가 다 아쉬워요. 하치무라도 그렇고 너무 제 몫을 다 못해줬고 라라비아도 백업으로 뭐 나오고 있는데 사실 크게 느낌 없고, 음. 그래서 조금 아쉽다. 돈치치 개인 폼은 역시나 살 쫙 빼서 그런지 상당히 좋아 보이긴 했거든요. 사십삼 득점 올려줬고 리바운드 참여도 열심히 했고 그런데 아, 근데 전체적으로 좀 많이 아쉽고, 그리고 미네소타가 지난 시즌 뭐 플옵에서도 그렇고 레이커스를 워낙 잘 잡아요. 워낙 잘 잡고 상성에서도 좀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내일 이 미네소타 골밑 상대로 어, 저는 레이커스가 너무, 너무 밀릴 것 같아요. 고베어랑 뭐 랜들 얘네 상대로 밀릴 것 같고, 에드워즈도 상당히 좋은 슛감 보이고 있습니다. 에드워즈가 앤트맨 얘가 지난 시즌에 삼 점 성공 횟수 일 위를 했죠. 지난 시즌 삼 점이 엄청 step up이 됐거든요. 근데 개막전부터 열 개 던져서 다섯 개, 오십 퍼센트 확률로 찍어주면서 사십일 득점. 컨디션 좋아 보여서 이 경기 미네소타 보겠습니다. 워낙 미네소타가 레이커스 상대로는 좀 강하다. 그리고 언더 봅니다. 그리고 포틀랜드 대 골스. 이 경기는 포틀랜드가 정배를 받은 이유는 여러분, 그것 때문이에요. 골스가 back-to-back이라. 어, 그래서 내일 경기 호포드는 안 나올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경, 나머지 애들도 지금은 어, 그 지티디가 안 떠 있긴 한데 내일 갑자기 쉬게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내일 경기하고 이틀 휴식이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뛰게 하지 않을까. 대신 출전 시간을 좀 관리해주고. 어, 그래서 지금 어, 천적이던, 어, 천적이던 덴버도 잡아냈잖아요. 결국에는 오늘 이 커리가 사 쿼터 클러치에도 미쳤었고, 그리고 확실히 버틀러, 뭐 호포, 호포드가 제가 어제 경기 때, 어제 프리뷰 때도 얘기했지만 정말 골스에 최적화된 센터예요. 어, 정말 잘 맞는 핏이 드디어 구했어. 골스는 지난 몇 년 동안 그런 센터 하나 못 구해가지고 맨날 루니가 그냥 어, 고생하고 골밑에서. 근데 루니는 공격 옵션이 거의 아예 없잖아요. 근데 호포드가 확실히 이 코너에 박혀서 삼 점 막 박아주고 하니까 볼이 더 유기적으로 돌면서 공격 찬스도 많이 나고 좋습니다. 어, 그래서 내일은 주전들이 막 아예 다 빠지거나, 저는 근데 다 빠져도 쿠밍가는 뛸 거거든요. 쿠밍가를 필두로 어, 벤치만 돌려도 지금 포틀랜드 분위기가 워낙 개판이라 감독 그, 그 도박 이슈 뭐 터졌잖아요. 뭐 마피아 연루된 거. 그리고 좀 팀 분위기도 개판이지 않을까 해서 이건 골스 볼게요. 골스 승, 프렌 승, 오버 봅니다. 그리고 세크 대 유타는 저는 이거 유타 프렌 볼게요. 유타가 생각보다 경기를 괜찮더라고요. 음. 일단 캐슬러. 캐슬러가 올 시즌도 너무 존재감을 뽐내고 있고 골밑에서 마카넨도 시즌 초 몸이 되게 가벼워 보이고요. 그리고 뭐 키온테 조지도 있고 센자바우도 있고 어, 벤치도 빵빵해요. 어, 괜찮아갖고 좋아 보이고, 새크라멘토는 올 시즌도 와 벤치가 아작난 것 같아서 수비도 좀 안 좋고 어, 벤치가 너무 약해요. 벤치가. 어, 그래서 저는 이거 유타 프렌의 오버 봅니다. 어, 누가 이길진 좀 애매해도 유타가 저는 막 큰 점수차로 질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세크가 유타 상대로 좀 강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클리퍼스 대 피닉스, 이 경기도 클리퍼스가 완전 실망스러운 경기력을 보여줬죠. 어, 근데 저는 확실히 첫 경기 보고 뭘 느꼈냐면, 뭐 브룩 로페즈도 데려오고 이제 크리스 폴도 데려오고 했지만 노먼 파엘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 노먼 파엘이 지난 시즌 클리퍼스에서 되게 잘해줬거든요. 외곽에서 특히 풀어준 그게 많았는데, 아, 하든 뭐 삼 점 아홉 개 던져서 두 개 성공시키면서 엉망이었고, 레너드도 엉망이었고, 아직까지 경기력이 좀 안 올라온 느낌이 있는데, 클리퍼스가 지난 시즌도 홈에서는 엄청 좋았거든요. 그래서 내일 또 홈이다 보니까 갑자기 경기력이 살아날 수도 있다고 보고, 이 정도 depth에 지금 피닉스 상대로 피닉스 역배는 못 보겠어요. 피닉스가 직전 세크 상대로 대역전극을 이뤄내긴 했지만 원정에다가 이거는 depth 차이가 좀 많이 난다고 봐서 클퍼승의 마힌승 그리고 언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NBA 여기까지 보고요. 어, 내일 이제 오전에 엔비에이는 라인업 확실하게 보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시즌 초라 큰 변화는 없을 거예요. 웬만하면 예상대로 나올 거기 때문에 한번 참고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볼게요.